안녕하세요. 뷰리님들 뷰티라이프 송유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올 한 해 기미나 잡티에 좋았던 여러 제품을 사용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제품도 소개를 하고, 그리고 집에서 안전하고 빠르게 정확하게 기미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논문을 쓰거나 책을 쓸 때 리서치를 하면 우리나라 여성들은 맑고 깨끗한 피부를 가장 선호했어요. 그 맑고 깨끗한 피부의 선호도는 지금도 여전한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기미 정말 없어지지 않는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먼저 기미가 생기는 그 원인 첫 번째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자외선입니다. 자외선 차단제 정말 성실하게 발라야겠죠. 다음으로 여성 호르몬인데 특히 임신 중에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기미가 또 잘 생깁니다. 세 번째는 외부적 요인으로 스트레스나 흡연, 음주, 수면 부족 등이 원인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미를 없애기 위해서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요. 천연 재료 그 자체를 사용하는 겁니다. 모든 천연의 물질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는 물질이 있는데 이 방어 물질이 피부에 종종 알러지를 유발하기 때문이에요. 또 주변 분들에게 피부 미백 레이저도 썩 권하지 않는데요. 노하우가 많은 의사분이 아니고서는 피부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멜라닌을 잘못 건드려서 오히려 피부 위쪽으로 올라와서 더 진해지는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이에요. 집에서도 진하고 오래된 기미 안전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루틴대로 꼭 관리해 보세요. 기미가 너무 신경 쓰인다, 또 내 피부는 유난히 칙칙하다 하는 분들은 먼저 이것부터 체크해 보세요. 가장 중요한 물 충분히 마시고 있나요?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일 때 마시는 물의 양이 이 리터예요. 이 정도의 물 마시고 있나요? 기미는 몸속에 보습이 되지 않으면 절대 좋아질 수 없어요. 인체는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기관부터 물을 먼저 보내고 피부나 모발처럼 생명의 위협을 받는 기관이 아닌 곳을 최후로 물을 보내기 때문에 기미를 없애려면 내 몸무게에 맞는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야 합니다. 지난주 노인 냄새를 잡는 영상에서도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면 노인 냄새도 잡고 피부도 모발도 몸도 건강하게 한다고 했죠. 이렇게 몸 안에 충분한 보습을 했으면 그 다음으로 피부 보습입니다.
세안 후에 히알루론산 성분을 발라서 피부를 촉촉하게 보습 관리를 하고, 그리고 미백 제품으로 기미를 케어하고, 다음으로 피부 장벽까지 튼튼하게 관리하면 집에서 빠르게 기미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우연히 광고를 보고 사실 좀 반신반의하면서 구입한 제품이거든요. 의외로 효과가 좋았습니다. 기미를 없애려면 가장 먼저 피부 보습 관리가 중요하다고 했죠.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보습을 줍니다. 모두 흡수를 시킨 다음에 이 제품의 성분을 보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 톤을 밝게 하는 tranexamic acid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titanium oxide, 그리고 피부 톤을 균일하고 미백 효과가 있는 알파 알부틴 등을 함유하고 있는 기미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한 상자에는 양 볼에 붙일 수 있는 두 매씩 총 다섯 장이 들어 있습니다. 팩을 떼고 나면 이 부분에 많은 양이 있어요. 아까우니까 여기에 있는 제품도 모두 바르고 기미가 넓게 분포되어 있는 부분 또는 피부가 칙칙한 부분에 붙여줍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걸 목에도 발라줘요. 팩을 붙인 다음에 약 삼십 분 정도 있으면은 시트가 마르는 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면은 느껴져요. 그때 떼어내면 됩니다. 제가 한 번 구입할 때마다 네 박스씩 구입을 하거든요. 일주일에 팩을 두 번을 하는데 올 가을부터 이 미백팩을 알고 나서는 일주일에 한 번은 이 팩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기미가 심한 편은 아니어서 또 일주일에 한 번은 보습팩을 해주고 있어요. 피부에 충분히 보습을 하면은 피부가 맑고 환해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이 팩을 일주일에 한 번씩 넉 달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기미가 번지듯이 흐려지면서 옅어지더라고요. 기미가 있으면서 피부가 건강한 분들은 이 팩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붙여도 될 것 같더라고요. 일주일에 일 회는 미백팩을 붙이고 일주일에 일 회는 미백과 보습이 같이 되는 이 팩을 붙이면은 건조한 겨울에도 촉촉하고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팩을 뗀 다음에는 남아있는 양을 잘 흡수시킵니다. 팩을 뗀 후에는 다음으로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는 성분과 피부 탄력을 높이는 바쿠치올 성분의 세럼을 바르고, 내 피부는 기미가 있으면서 피부가 건조하다 하는 경우에는 이런 수분 크림을 밤에 수면팩처럼 두껍게 바르고 자면 다음날 더 맑고 환한 촉촉한 피부가 됩니다. 내 피부는 기미가 있으면서 피부가 민감하거나 약해서 트러블로 홍조가 있는 피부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시카 성분과 피부 활력을 증진시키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이지에프 성분을 함유한 크림을 바릅니다. 지금 바른 세럼이나 크림 모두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성분과 함께 피부 보습과 미백, 주름, 이중 기능성 제품이어서 데일리로 미백을 같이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기미나 잡티 피부는 피부 안팎을 건조하지 않게 보습 관리를 하고, 화장품에서 가장 빠르게 효과를 주는 게 마스크팩이라고 했죠. 이런 미백 제품에 마스크팩을 붙이고 미백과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성분들로 피부 관리를 하고, 이 비타민C 제 영상에서 자주 소개했죠. 빈속에 비타민C 먹으면 속쓰림이 있죠. 그런데 중성 비타민씨의 경우에는 빈속에 먹어도 속쓰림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비타민씨는 꼭 이렇게 중성화된 제품으로 먹고 있는데, 이런 비타민씨도 기미에 도움을 주고, 기미가 진한 경우에는 도란사민을 처방받아서 먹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기미나 잡티 피부는 보습, 미백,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성분들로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관리하면 집에서도 제품을 통해서 충분히 빠르고 안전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기미를 없앨 수 있습니다. 기미를 없애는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송유정입니다. 그럼 오늘
오늘 소개하는 이 방법을 실천만 한다면 얼굴이 정말 몰라보게 달라질 겁니다. 꾸준하게 실천을 안 해서 그렇지 꾸준히 실천만 한다면 피부, 얼굴색, 주름, 탄력, 부기 등 얼굴의 차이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복잡한 거 모두 빼고 영상에서 엑기스만 소개하니까 꼭 따라해 보세요.
제가 마사지의 여러 종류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마사지가 근막 마사지하고 림프 마사지예요. 근막 마사지는 얼굴의 근육과 근막을 풀어서 탄력을 높이고 비대칭인 얼굴을 잡아주고 무엇보다 리프팅 효과가 강력합니다. 림프 마사지는 우리 몸 안에 독소나 노폐물이 쌓여 정체되면 건강에도 당연히 좋지 않을 뿐더러 얼굴색이나 피부, 얼굴 라인 등이 절대 좋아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림프 마사지를 통해서 림프액이 원활하게 흐르게 해주면 림프 순환이 촉진되어서 몸 안에 독소와 노폐물이 빠르게 제거되어서 피부를 맑고 생기 있는 얼굴 톤으로 개선하고 주름, 탄력, 부기, 얼굴 라인 등이 좋아집니다. 마사지를 받아본 경험이 있으면 관리사분이 관리할 때 머리 뒤쪽 어딘가를 눌러주면 굉장히 시원하다라고 느껴졌던 곳이 있을 거예요. 그곳이 바로 후두하근인데 찾는 방법은 머리의 가장 끝부분에 툭 튀어나온 곳이 있어요. 거기에서 손가락 한 마디를 내려와서 머리 뒤 가장 끝부분에 툭 튀어나온 곳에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내려와서 손을 구부린 상태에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한쪽으로 이십 초를 눌러주고 손을 바꿔서 다시 이십 초를 눌러주세요. 이곳이 목에서 머리 그리고 얼굴로 혈액이 올라가는 대단히 중요한 통로인데, 저희가 마사지를 배울 당시에는 이곳을 누르면 단순히 피부가 좋아진다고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밝혀졌는데 이곳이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제이의 심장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누르면 뇌 척수액 순환을 촉진하고 림프 순환을 통해서 노폐물이 제거되면서 얼굴이 젊어진다고 합니다. 누르는 압력은 절대 세게 누르지 마세요. 세게 누르면 통증이 유발돼서 오히려 좋지 않으니까 내가 손을 구부려서 누를 수 있는 압력의 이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 정도로만 지그시 눌러줍니다. 반드시 누르기가 불편하다 하면은 손의 방향으로 고개를 살짝 돌려주세요. 또 이쪽 손으로 지그시 누를 때에는 이쪽으로 머리를 살짝 돌려주세요. 그러면 훨씬 쉽게 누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초씩 아침 저녁 두 번을 하면 얼굴색, 피부도 좋아지고 눈도 맑아지고 가벼운 두통 정도는 모두 사라집니다. 다음은 제가 림프 마사지 얘기를 할 때마다 계속 강조해온 목빗근이에요. 이 목빗근을 제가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 몸의 림프절은 면역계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병원균을 걸러주고 독소와 노폐물을 빼주는데 몸에 오백 개에서 육백 개 정도의 림프절이 있는데 목빗근 근처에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의 림프가 모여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좋은 피부를 갖기 위해서는 이 목빗근 마사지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목빗근을 쉽게 찾는 방법은 목을 돌렸을 때 귀 뒤에서 쭉 내려오는 이 큰 근육입니다. 손에 힘을 빼고 피부를 일 밀리미터 정도 눌러준다라는 압력으로 귀 뒤에서부터 목빗근이 끝나는 터미누스까지 살살 쓸어 내려줍니다. 십 회를 쓸어 내려줍니다. 가벼운 압력으로 목빗근 시작점에서 끝부분까지 가볍게 쓸어 내려줍니다. 십 회를 해준 다음에는 엄지손 옆선을 이용해서 목빗근이 있는 곳으로 깊이 넣어주세요. 피부를 잡는 게 아니라 근육을 잡는 겁니다. 깊게 잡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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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을 쓸어 내리는 거 십 회, 잡아서 누르면서 내려주는 거 팔 회. 다시 가볍게 십 회를 쓸어 내려줍니다. 간단한 동작인 것 같지만 젊음을 지켜주는 마사지 방법입니다. 십 회를 쓸어줬으면 노폐물을 최대로 빠르게 빼내기 위해서 큰 림프절이 있는 액와를 손 뒤로 놓고 귀를 잡으세요. 반대편. 그래야 여기 액와가 활짝 열립니다. 십 회를 가볍게 쓸어 내려 줍니다.
주먹을 쥔 상태에서 톡톡톡 쳐주는 방법도 있는데 액와 마사지를 하지 않던 분들은 이렇게 치게 되면은 다음 날쯤 되게 큰 통증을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가볍게 쓸어내려 줍니다. 이것만으로도 피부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후두하근 누르기, 목빗근 쓸어주기, 목빗근 잡아주기, 다시 목빗근 쓸어내리기, 액와 쓸어내리기. 이렇게 후두하근과 목빗근과 액와를 마사지하는 간단하면서 가장 효과적인 엑기스만 골라서 소개했으니까 오늘부터 이 세 곳을 꼭 관리해서 피부, 얼굴색, 주름, 탄력, 부기 모두를 케어하세요.